Who ever thought a guy would want a girl like me? Who ever thought that I would fall so easily? Who ever thought that we would finally come to be? I guess they just don't know how much you mean to me. Who ever thought that they would have so much to say? We'll go on anyway. It's alright, it's okay. Take whatever comes our way. Together we will stay. I got three words to say. Never say never. I can't believe they stop our happiness.
안녕하세요, 조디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조금 늦었지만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연초마다 거창하고 색다른 바램보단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이 두 가지가 딱 저는 떠오르고 되게 바라게 되더라고요. 아무튼 오늘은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고 get ready with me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새해에 가장 먼저 사용을 해볼 제품은 달바 미스트 세럼인데요. 이 영상이 새해 처음 올라가는 get ready with me고 그리고 새해 처음 보여주는 제품이잖아요. 평소 너무 애정하는 달바 제품으로 시작을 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기뻐요. 진짜 몇 통을 비운 건지 뭔가 생각조차 나지 않을 정도로 정말 많이 사용한 제품인데 달바 화이트 트러플 퍼스트 아로마틱 스프레이 세럼입니다. 근데 아마 눈치를 채셨을 것 같은데 기존 달바 미스트 세럼의 업그레이드가 된 버전으로 작년 십일월에 출시가 된 그런 제품이에요. 기존 제품보다 화이트 트러플 함유량이 더욱 증가했고 또 식물성 성분이 업그레이드가 되어가지고 유수분 밸런스 케어랑 그리고 속보습을 함께 좀 더 꼼꼼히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은 제 화장대 위에도 올려두고 세면대 위에도 올려두고 욕실에 샤워실 삼 번에도 하나씩 두고 사용을 하거든요. 그 요즘 같은 날엔 특히 건조해서 뭔가 다른 시즌들보다 조금 더 손이 많이 가면서 찾게 되는 느낌? 제가 이틀 전에 피부과 시술을 받아서 피부가 약간 예민한 상태인데 이럴 때는 저는 패드는 사용하지 않고 이런 미스트랑 앰플 계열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안개처럼 사뿐히 가라앉는 그런 타입이어서 베이스 바르기 전에 피부가 좀 들뜬 것 같다, 좀 건조하다 싶을 때 한 번씩 뿌려서 그 위에 파데나 쿠션 바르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 제품이 이번에 이탈리아 V라벨 인증도 받은 제품이어서 개인적으로 좀 장점만 가득했던 제품이 조금 더 완벽하게 변화한 이런 모습이 저에게는 너무 인상 깊었던 그런 제가 너무 애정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다음은 요즘 이 에센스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라곰 셀러스 아쿠알렌 솔루션 제품. 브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셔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제품도 보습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원래 좀 차곡차곡 계획을 좀 세밀하게 세우는 편이 아니라 그냥 그때그때 좀 즉흥적으로 움직이고 계획 자체도 굉장히 좀 투박하게 좀 계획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연말에 돌아봤을 때 좀 사소한 거라도 아, 내가 이것만큼은 좀 지켰구나, 내가 이건 해냈구나 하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올해는 조금 세밀하고 디테일하게 계획을 짜봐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존에 제가 바랬던 뭔가 계획이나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이게 너무 투박하고 뭔가 나를 안심시키기 위한 딱 그런 정도의 플랜이라고밖에 생각이 들지 않아서 뭔가 조금 더 의욕적으로 좀 해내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좀 세밀하게 계획을 짜보려고 합니다. 다음은 이 제품 더샘 더마 플랜 센서티브 수딩 트리트먼트. 이 제품도 제가 정말 작년에 얼마나 몇 통 비웠지 이거? 한 네다섯 통 비운 것 같은데? 저 이것도 다 써서 이번에 또 개봉을 했어요. 근데 아직까지 뭔가 아, 다음 영상 어떻게 만들지? 무슨 컨텐츠 짜볼까 하는 생각밖에 없는 걸 보아하니 좀 더 심오한 고민이 필요할 것 같긴 하고 그러니까 제가 기대 자체를 안 하는 성격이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자꾸 굳어지면서 기대를 해야 하는 상황에서조차 기대를 하지 않고 부정적인 그런 방향으로 그냥 내가 그냥 나 자신이 안심할 수 있는 방향으로만 계속 생각이 뻗으니까 뭔가를 막 추진하고 의욕적으로 나아가야 하는 일에 대해서는 건설적인 그런 계획력이 좀 부족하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이번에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가까이서 보니까 붉은기가 제법 있긴 하네요. 지금 이런 피부 상태로 촬영을 하는 건 너무 오랜만이어서 저도 약간 어색하긴 한데 <laughs> 선크림 정샘물 마스터클래스 앰플선 제품입니다. 요즘 좀 촉촉한 선크림을 많이 찾게 되더라고요. 베이스는 진짜 요즘 가볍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약간 다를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이 부분을 커버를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이거 며칠 전에 피부과를 가서 인모드 시술을 받고 왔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작년에 처음 여름에 받았었는데 생각보다 멍이 되게 많이 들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심한 편이 아니래요. 지금 제가 이틀 차거든요. 보시면 약간, 약간 여기 광대 쪽에 이렇게 멍이 들어있는데 제가 사실 지금까지 영상에서 뭐 시술이나 뭐 수술이나 이런 얘기에 대한 언급 자체를 안 드렸던 이유가 뷰티 크리에이터로서 그걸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정보를 전달해야 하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한 활동을 해야 하는 것도 많고 새로운 소식이나 경험을 접할 그런 기회도 많았는데 여성들에게만 뭔가 요구되는 좀 꾸밈 노동이나 코르셋에 대한 생각이 많이 바뀌면서 그러니까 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냥 그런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다. 뭔가 보톡스를 맞아야 할 것 같다, 뭐 필러를 맞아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아예 들지 않게끔 지금까지 한 번도 언급을 안 드렸었는데 그리고 제가 시술 자체에 대한 겁도 진짜 많고 의심도 많은 편이라서 아 뭐가 좋대 뭐가 좋대 이러면 막, 막 달려가서 바로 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쿠션을 바르면서 <laughs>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클리오 비건웨어 세라마이드 벨벳 쿠션 이 호 란제리 컬러입니다. 클리오에서도 비건 쿠션이 작년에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이 제품도 브랜드에서 출시되자마자 선물을 바로 보내주셨었는데 이제야 사용을 해봅니다. 역시 클리오는 커버력이야. 딱 커버력 하면 생각나는 것들. 클리오, 헤라, 정샘물 딱 요렇게 생각이 나는데 아무튼 그래서 제가 시술을 지금까지 턱 필러를 한 사 년 전에 맞아봤었는데 좀 자연스럽긴 했는데 계속 턱 밑으로 좀 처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녹이는 시술을 받았나? 아무튼 그러고 그 뒤로 필러는 안 맞고 일 년에 한 한 번? 두 번 정도 그냥 이 양쪽 턱 보톡스? 보톡스? 맞는 정도로만 시술을 받았었거든요. 이마도. 아, 사실 앞머리가 이 정도까지 길렀었는데 이 앞머리를 포기를 못하고 또 잘라버렸어. 아, 아무튼 작년에 조금 제가 좀 살이 빠지면서 얼굴살도 같이 좀 싹 빠졌거든요. 좀 그렇게 되다 보니까 탄력적인 문제가 살짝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 시술을 조금 빠삭한 친구들한테 자문을 구했는데 인모드를 엄청 엄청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 작년에 한 사 회 정도 인모드 시술을 받았는데 라인감 같은 게 정리되는 게 너무 효과가 진짜 눈에 보이게 바로 나와가지고 이번에도 가서 하고 왔습니다. 저는 인모드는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 인모드랑 에어젯이랑 슈링크 딱 요 세 가지를 알았었는데 인모드를 받고 슈링크를 같이 한 게 저는 효과가 제일 좋았어요. 에어젯은 뭔가 효과가 좀 지속적으로 꾸준히 오래 간다는 느낌은 아니었는데 다음 주나 막 한 달 내로 당장 급한 뭐 촬영이 있거나 큰 프로젝트가 있다 할 때는 좀 효과는 좀 빨리 줄어들더라도 바싹 눈에 보이는 그런 변화가 필요하다 할 때 찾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클리오 쿠션을 좀 오랜만에 사용해서 그런가? 제가 생각했던 이 호보다 살짝 더 밝은 느낌이긴 한데 커버력은 확실히 진짜 좋네요. 저는 쿠션은 뭔가 두꺼운 파우더리한 그런 밀도감 있는 제형을 선호하기보다는 좀 얇고 가볍고 위에 좀 광이 살짝 비치는 속광이 표현되는 그런 가벼운 제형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런 베이스로 표현을 해주면 이 눈 밑 아래랑 여기 콧볼이랑 이마랑 유분기 나오는 곳에 저는 꼭 파우더 처리를 해줘요. 근데 이거는 그럴 필요가 없어서 좀 편리한 것 같아요. 커버력 자체가 있는 편이라서 밀도가 좀 두껍다고 느껴지긴 하는데 잘 펴바르면 나쁘지 않은 정도? 뭐 한 번에 퍼프에 막 엄청나게 많은 양이 묻어나와서 양 조절이 힘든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지속력은 오늘 외출하고 돌아와서 짤막하게 추가를 하겠습니다. 지금 한 요 정도로 커버가 됐거든요. 근데 컨실러를 막 가리기에도 귀찮고 어차피 마스크 쓰는데 이 정도로만 만족을 하고 브로우 베네피트 프리사이슬리 마이 브로우 펜슬 오 호 사용해줄게요. 항상 앞머리가 이렇게 넘기고 그려야겠다. 아끼던 손거울이 어디 갔는지 지금 까먹어서 쿠션 거울을 들고 있는데 근데 이게 무광이어서 너무 쉽게 좀 지저분해지는 것 같아요. 예쁘긴 한데 무광의 단점. 최근에 눈썹을 좀 다시 짙게 그리는 데 빠졌어요. 원래는 눈썹 마스카라도 같이 사용해주면서 제 염색한 헤어 컬러보다 좀 밝게 표현을 해줬는데 어차피 앞머리가 있어서 그닥 그렇게 크게 보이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 정도로. 아, 근데 눈썹 문신하고 싶어요. 매번 그리는 거 너무 귀찮아.
아, 여러분 <laughs> 제가 이런 얘기해도 되나? 제 생애 처음으로 소개팅을 해봤답니다. 물론 그분은 이제 제 채널을 모르고 제가 실명으로 활동하는 게 아니어서 찾아도 이 영상은 못 보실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제가 생애 처음으로 소개팅을 해봤어요. 섀도우 팔레트는 홀리카홀리카 마이 페이브 아이섀도우 팔레트 트러플 컬러예요. 아, 이걸 먼저 사용을 해줘야겠다. 코듀로이 드로잉 쉐딩 팔레트 이 호 쿨 브라운 컬러입니다. 요 가운데 컬러. 요즘에 팔레트에 막 이것저것 색상 같이 안 섞고 그냥 무펄 음영 올리고 쉬머한 거 딱 하나만 발라주고 끝내고 있어요. 요즘 딱히 끌리는 그런 섀도우 팔레트가 없네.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지금 두 번 정도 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즐겁고 편안한 시간이었는데 그분은 어떠실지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제 첫 소개팅의 기억이 나중에 어떤 온도의 추억으로 남을지 궁금해지네요. 쉐딩 꺼낸 김에 아예 할까? 쉐딩을 먼저? 아, 그분이 직장 생활을 좀 오래 하셔가지고 하루의 생활 패턴이 되게 규칙적이시더라고요. 뭔가 건강하고 건실한 바이오리듬을 갖고 계신 분이었는데 아직 두 번밖에 못 만나보기는 했지만 밖에서 그분을 뵙고 오는 길에는 이제 저도 피곤하니까 굉장히 일찍 자게 되더라고요. 확실히 집에서만 활동한 거랑 밖에서 활동하고 들어왔을 때랑 그 뭔가 체력이나 에너지 소모가 진짜 다르잖아요. 저도 되게 일찍 자게 되더라고요. 좀 연락을 하면서 뭔가 좀 신뢰를 범하지 않으려면 좀 어느 정도 타임라인이 맞아야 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약속을 잡다 보니 당연히 뭐 일찍 잤으니까 일찍 일어나서 낮에 작업을 하게 되고 이러니까 막 아침에 막 일곱 시, 막 여덟 시 막 이럴 때 눈이 떠지는 거예요. 아, 근데 새해 계획으로 이것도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 규칙적인 바이오 리듬 만들어서 한 달 동안이라도 지켜보기. 뭔가 일월에, 일월 계획으로? 아, 인모드 하고 나면 이쪽으로 시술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런 데도 멍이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고요. 그 다음 트러플의 이 음영 컬러를 쌍꺼풀 라인을 따라 더 넣어줄게요.
아, 그러고 보니까 유튜브 채널 운영하면서 제가 연애 얘기 막 이런 건 진짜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아요. 예전에 뭐 그냥 라방 같은 거 할 때는 뭐 언니 남자친구 뭐 있나요? 뭐 연애 스타일이 어떤가요? 이럴 땐 되게 그냥 짧고 간결한 답변으로 조금 막 넘겼었는데 이런 얘기를 또 한 번도 안 해봤네. 여러분들은 뭔가 그러니까 사귀기 전 연락을 주고받는 그런 좀 썸 단계 있잖아요. 그럴 때 약간 밀당하고 막 그러는 타입이신가요? 저는 좀 그 기간만큼 너무 괴롭고 가혹한 시간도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막 아슬아슬한 그런 설렘 모먼트 막 있잖아요. 받아치고 막 받아주고 막 이런 것들. 뭔가 막 그런 것도 너무 싫어. 일단 제가 좀 관계 자체를 어려워하는 것도 있는데 저는 뭔가 좀 솔직한 걸 좋아하거든요. 그냥 바로바로 좀 직설적으로 말하는 스타일이고, 그리고 저는 좋아하면 제가 그냥 바로 그냥 돌직구 해버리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그게 상대방이 뭐 내가 속도가 좀 더 빠르긴 하더라도 나한테 호감이 있어서 만약 방향이나 뭔가 결이 좀 같다면 같이 좀 시작을 빨리 하는 편인데, 그러니까 사실 저는 누군가 이렇게 소개를 받고 누군가 주선해서 사귄 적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그냥 친구 관계에서 발전하거나 약간 그냥 아는 사이에서 거의 발전한 형태로 연애를 했었는데, 뭔가 이런 저의 솔직함이 좀 달리 생각해보면 약간 무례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사람마다 보여지는 범위에 대한 생각도 다르고 그러니까 뭔가 이런 표현들이 상대방이 조금 더 배려가 되었어야 하는 부분이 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면서 썸 기간에 대한 생각이 살짝 바뀌었어요. 근데 저는 진짜 확실하지도 않은 감정에 감정 소비를 하고 에너지 소모를 하는 게 너무 무의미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두고 보자 막 이런 것보다 그냥 아니면 아닌 거고 싫으면 싫은 거고 맞으면 맞는 거고 딱 이렇게 정답처럼 뭔가 객관화된 그런 보기처럼 옵션처럼 고르는 걸 좋아하는데, 이런 게 모든 상황에 적용되고 나의 기준에 따라 내가 내 맘대로 행동하는 건 상대를 배려하지 않는 거라는 걸 좀 깨닫게 된 것 같아요. 뭐 사실 그리고 밀당 못하는 사람들이 보통 돌직구한다는데 그게 저인 것 같아요. 아 이게 그분이랑 막, 막 밀당하고 싶고 막 그러, 막 그러고 싶고 막 이게 아니라 저의 나름대로 막 또렷했던 주관이나 행동 같은 것에 대해 너무 내 기준으로만 내가 이기적으로 생각을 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좀 들더라고요. 이 컬러로 아이라인 그려주었습니다. 남은 건 여기 삼각존에 이 눈 앞머리에도 살짝.
바비브라운 스파클 아이섀도우 이십구 호 베이비 피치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즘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음영 넣고 위에 이 섀도우로만 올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그런 급박한 <laughs> 썸 기간이 지나면 저는 오히려 연애할 때 더 안정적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내가 이 사람의 일 순위가 되고 뭔가 애정전선의 주가 그래프가 안정적으로 좀 유지되는 편이다 하면은 당신은 당신 할 일에 나는 내 할 일 할게 이러면서 좀 연락 늦게 오거나 카톡 늦게 보거나 뭐 전화를 안 하거나 이런 거는 딱히 그렇게 신경을 별로 안 쓰는 것 같아요. 연애 초반에도 거의 그런 편이에요. 아, 왜 답장 안 하지? 왜 주말에 보자고 안 하지? 막 이런 생각은 거의 안 하더라고요. 근데 원래 다 그렇, 원래 다 그런가? <laughs> 뭔가 연애를 할 때 제가 고백을 받아서 시작을 했던 경우보단 제 감정을 좀 믿고 확신하고 직진했을 때 조금 더 안정적이고 뭔가 연애가 끝났을 때도 마음이 괴롭거나 그러지 않고 아, 이번 연애로 내가 이런 면에 있어서 좀 나아져야겠다, 뭐 성숙해져야겠다 이런 식으로 배울 점이 하나씩은 좀 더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좀 손을 잡고 시작한 연애는 내가 생각했던 방향의 정반대의 그런 예상 외의 샛길이 정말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좀 하고 싶은 대로 제가 원하는 방향대로 밀어붙이고 실행하는 성격이어서 이런 솔직함이 배려에 있어서는 굉장히 부족한 모습이 아니었나 하면서 갑자기 막 자아성, 자아성찰하는 중. 아이라인은 요거 두 가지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하나는 언더 속눈썹 그려줄 때 쓰고 요거 하나는 아이라인을 그려줄 때 사용을 합니다. 이 제품 클리오 킬브로우 워터프루프 펜 라이너 이 호 브라운 컬러예요. 라인도 요즘 진짜 점막에 엄청 엄청 가깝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참 신기한 게 매년 좀 생각이 바뀌는 게 좀 신기해요. 저는 사실 이십 대 때 저로 돌아가라고 하면 절대 돌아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자존감이 낮았고 자신감도 없었고 그리고 타인을 굉장히 배려하는 성격이었는데 이렇게 살 필요가 없구나 하고 깨달았던 이십 대 중반은 제 자존감이나 저의 막 취향이라든지 가치관이나 인생관을 찾아가는데 좀 변화가 많은 시기였고 근데 또 그렇게 찾은 나의 서른 살의 저의 모습과 서른한 살 때의 제 모습과 지금의 제가 또 굉장히 다른 느낌이에요. 근데 지금의 제가 완전 완벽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사실 완벽함이라는 게 있을 수 없겠지만 인간한테 그래도 어느 누군가한테 기억하기 싫은 흠집이 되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 제품은 스킨푸드 포레스트 다이닝 베어 마스카라 블랙 컬러입니다. 근데 또 이런 생각들은 꼭 연초에 이렇게 연례 행사 마냥 막 바뀌면서 막 하게 되더라고요. 진짜 연초, 연말 이런 시즌은 격동의 시기야. 변화가 또 막 하나하나씩 막 일어나면서. 아, 근데 이 마스카라 진짜 너무 좋아요. 나 이거 진짜 영상에서 정말 정말 많이 사용했는데 몇 번 터치 안 했는데도 완전 풍성하게 올라가고. 전 사실 집에서 혼자 되게 막 생각하는 걸 정말 좋아했거든요. 그냥 멍하니 소파에서 뭐 이 생각도 했다가 저 생각도 했다가 이렇게 생각하는 걸 굉장히 좋아했는데 요즘은 또 생각을 멈출 수 있는 그런 버튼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면서 생각하는 걸 멈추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막 이것저것 딴짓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연초 촬영도 좀 늦게 시작이 되지 않았나. 언더 속눈썹도 눈동자에 가깝게 표현을 해줄게요. 저 오늘 정말 정말 몇 년 만에 연락이 닿은 친한 언니를 만나러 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기분이 설렙니다. 제가 한 달에 외출을 거의 한 세네 번? 이 정도밖에 안 하는데 새해 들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있어요. 뭔가 색다른 활력도 받고 싶고 보고 싶은 얼굴들도 있고 뭔가 카톡이나 전화가 아닌 얼굴을 보면서 같이 대화를 하고 싶은 사람도 있고 해서 조금 부지런히 만나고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끝에는 살짝 채도 이것저것 안 쓰니까 눈화장 간단하게 끝나고 너무 좋다. 끝에 조금씩 이렇게 두 가닥 정도 그려줬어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줘도 될 것 같아. 눈 앞쪽에 아까 삼각존 정리할 때 사용했던 섀도우로 약간만 뾰족하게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멍이 뭔가 볼터치 같은 느낌이 드는데 사실 오늘 생략을 하고 싶었는데 이 컬러는 괜찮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거든요. 투쿨포스쿨 젤리 블러셔 칠 호 피오니 모브 컬러입니다. 이 위쪽에 살짝 가려주면서 베이스가 확실히 밀착력이 좋아서 뭔가 착 달라붙어있는 느낌이라 벗겨지지 않아서 편하네. 컨실러로 막 덕지덕지 가리는 것보다 뭔가 멍이랑 조금 비슷한 이런 라벤더 컬러로 중화시켜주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워낙 이 컬러를 좋아하기도 해서 좀 넓게 같이 발라줄게요. 그리고 블러셔를 이 입술 위쪽에 살짝 얹으면 이렇게 색감이 같이 이어져 가면서 훨씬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립은 롬앤 제로 매트 립스틱 구 호 쉘 누드 컬러입니다. 제가 어제 저희 일 년 전 get ready with me 영상을 다시 봤거든요. 지금의 저랑 그때의 저랑 또 생각이 너무 다른 게 느껴져서 너무 신기했어요. 해가 거듭될수록 좀 성장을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아직 부족한 면도 많은 것 같고 이게 뭔가 나는 뭐 나의 동그란 기분을 막 무조건 믿어. 막 나는 나의 네모난 감정을 믿어. 막 이런 식으로 단단하게 좀 굳혀 있었던 생각들이 또 다른 사건을 만나고 다른 경험을 하면서 막 부스럭이 생기고 틈도 생기고 이러면서 변화가 슬금슬금 저한테 스며드는 게 앞으로의 저의 인생에 있어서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기를 바랄 뿐이에요. 제가 요즘 롬앤 립 제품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거든요. 두 가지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 하나는 이 호 로지엔탈이고 다른 하나는 칠 호 쿨 로즈업 제품이거든요. 근데 블러셔를 따라 약간 조금 더 쿨쿨한 느낌이 드는 립으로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컬러 진짜 너무 예쁘죠? 사실 롬앤은 립을 바를 때 다른 립들을 막 이것저것 조합할 필요가 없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입술에 잔주름도 좀 많은 편인데 이 제품이 좋은 게 진짜 입술 주름 같은 거 부각 하나도 없이 정말 딱 블러링된 듯한 그런 텍스처를 너무 잘 표현해줘요. 롬앤이 사실 신상 나올 때마다 제일 기대되는 제품이긴 해요. 립 분야에서. 못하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요즘 데일리로 자주 했던 제 첫 새해 get ready with me 메이크업이 끝났는데요. 앞머리를 다시 정돈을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좀 집 배경이 바뀐 것 같지 않나요? 구조를 살짝 바꿔보았습니다. 벽난로를 잘 보이게 하고 싶었는데 이 구도가 자연광이 잘 들어와서 아쉽지만 다음에 룸투어 같은 걸로 바뀐 구도도 한번 보여줄게요. 그럼 저는 여기 정리를 하고 외투를 입고 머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사실 검은색은 집사에게 허용되지 않는 컬러지만 다 여기 하루털이에요. 보이시죠? 어쩔 수 없어, 내 새끼니까. 하루 때문에 향수를 못 뿌려가지고 이렇게 파우치에 미니어처 조그만 사이즈 넣어서 밖에 나가서 뿌려요. 요즘 이거 되게 좋아요. 집시워터 딥티크. 이제 저는 이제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다녀오겠습니다. 따뜻하겠지? 그럼 다녀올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Who would ever thought a guy would want a girl like me? Who would ever thought that I would fall so easily? Who would ever thought that we would finally come to be? I guess they just don't know. Never say never. I can't believe they stop our happiness by trying to pull us down with such mess. Why can't they let us live just like the rest and keep us out of